차렷. 안녕하십니까. 프로젝트 용사 컴퍼니를 진행할 새벽콘이나 발표 준비하겠습니다. 새벽콘이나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의 진행순서는 아래와 같은 항목으로 진행될 것이며, 먼저 기획 의도입니다. 현재 모바일 게임 시장은 다른 게임 시장보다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롤플레잉 RPG 장르와 전략형 게임이 다양한 연령층에서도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분석 기반을 토대로 게임을 만들기로 하였으며, 용사 컴퍼니는 다른 RPG와 다른 두 가지 차별 요소를 더했습니다. 첫째, 캐릭터가 죽으면은 자원 및 능력치가 초기화되는 로그라이트의 게임의 특성과 캐릭터의 성장을 꾸준히 지켜볼 수 있는 육성 시뮬레이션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이름은 용사 컴퍼니이며 장르는 카드 RPG 육성 시뮬레이션이며 디자인 컨셉은 2D 컨셉입니다. 핵심 타겟층은 롤플레잉 RPG와 전략형 카드 게임을 좋아하는 20대에서 30대의 성인 남성으로 지정하였으며, 플랫폼은 모바일로 제공할 것입니다. 개발 환경은 유니티 엔진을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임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용사 컴퍼니는 다양한 게임 속의 주인공들을 육성시켜 파견시키는 회사라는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다양한 게임 속의 주인공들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육성시켜 배출합니다. 게임의 목표는 1년이란 제한된 기간 내에 용사를 최대한 성장시켜 다양한 엔딩을 지켜보는 것입니다. 게임의 흐름으로는 업무를 통해 성장하고, 주말을 통해 캐릭터를 관리하고, 임무를 통해 결정받게 되는 일상과도 같은 반복적인 흐름의 시스템을 지니고 있으며, 게임의 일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평일 활동과 캐릭터를 관리할 수 있는 주말 활동, 그리고 업무 평가 및 승급 평가를 받게 되는 이벤트 구간으로 구분하게 됩니다. 용사 컴퍼니의 게임 플레이는 월, 화, 수, 목, 금이라는 빈칸 내에 플레이어가 지닌 능력치 및 자원을 고려해 카드를 적절히 배치해 나가는 것이 게임의 핵심 요소입니다. 다음은 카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카드의 중앙에는 카드의 이미지, 카드의 종류, 카드의 이름이 기입되어 있으며, 아래에는 업무를 성공하기 위한 능력치의 요구값과 업무 진행 시 소모되는 자원의 값이 기입되어 있으며, 카드의 양측에는 양옆의 카드와 연결할 수 있는 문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업무 카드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으며 각 카드의 종류에 따라 획득할 수 있는 자원의 양은 다릅니다. 업무 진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업무의 진행은 왼쪽에 보이는 나의 능력치가 중앙에 기입되어 있는 카드의 능력치보다 이상일 때 카드는 성공하게 되며 카드에 기입되어 있는 자원의 소모값만큼 자원을 소모한 뒤 경험치 및 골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콤보 시스템에 대한 설명입니다. 콤보의 시스템은 카드의 양옆에 있는 눈이라는 시스템이 위치가 일치할 때 발생하게 되며 콤보의 각 구간마다 요구하는 능력치가 하락하여 플레이어의 능력치로 현재 성공할 수 없던 카드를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리버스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리버스 기능 사용 시 카드는 왼쪽에서부터 180도 회전이 되어 눈들의 위치가 변경되며 플레이어는 콤보를 연결할 수 없는 상황에서 좀 더 유용하게 콤보를 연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특이점으로는 카드의 정보값이 사라지면서 경험치와 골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없지만 소량의 체력과 멘탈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발표는 배창기 학생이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레벨업입니다. 레벨업을 하게 되면 2의 능력치 포인트를 획득하게 되며 유저들은 이 포인트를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평일이 종료가 되면 주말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주말 활동은 총 4가지가 있으며 첫 번째로 휴식이 있습니다. 휴식은 소모하는 자원값이 없는 대신 소량의 체력과 멘탈을 회복시킬 수가 있으며 그와 반대로 음식점은 골드를 소모하여 더욱더 많은 체력과 멘탈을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훈련소와 무기상점이 있습니다. 훈련소는 모든 자원을 소모하는 대신 영구적으로 능력치를 상승시켜주며 무기상점은 골드를 소모하여 일정 기간 동안 캐릭터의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특정 시점에서 이벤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벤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되며 첫 번째로 업무 평가로 진행되게 됩니다. 업무 평가는 한 달 동안 성공한 임무 개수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경험치와 골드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승급 시험이 있습니다. 승급 시험은 특정 레벨이 되면 발생하게 되며 성공하게 될 시 카드의 레벨과 캐릭터의 등급이 상승하게 되어 게임의 난이도가 더욱더 상승하게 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캐릭터 상단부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1주차 월요일부터 시작하게 되어 4주차 금요일까지 이벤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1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하면 게임이 엔딩이 발생하게 되며 게임을 클리어하게 됩니다. 클리어한 기준으로 캐릭터의 능력치에 따라서 총 8가지의 엔딩 중 한 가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게임을 클리어하게 되면 게임 종료가 발생하게 되며 그동안 플레이한 게임의 캐릭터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시연입니다. 시연은 오른쪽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타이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화면을 터치하게 될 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으며 첫 번째로 캐릭터의 닉네임을 생성하게 됩니다. 캐릭터를 생성하면 평일 활동으로 넘어가게 되며 시간 관계상 영상으로 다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버튼을 누를 시 게임이 진행이 되며 첫 주 시작 시 컷신이 발생하게 됩니다. 컷신을 통해 게임의 스토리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평일 업무를 진행하게 되면 하단부에 카드가 8개가 랜덤으로 발생하게 되며 유저들은 이 중 5개를 선택하여 중단부에 카드를 배치하여야 합니다. 또한 카드를 두 번 터치하여 카드를 회전시켜 조금 더 쉽게 룬 위치를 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각 카드에 대한 애니메이션이 다르므로 유저들은 이것을 보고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평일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되며 유저들은 자신이 원하는 능력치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말 활동입니다. 먼저 휴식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식을 하게 되면 휴식을 했다는 표시와 함께 다음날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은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출을 통해 상점을 이용할 수 있으며 유저들은 상점을 통해 더욱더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이템을 클릭하게 되면 아이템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가 시작될 시 컷신으로 이벤트를 알려주게 되며 유저들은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발생한 후 다시 평일 활동으로 진행되며 임무 기한이 끝날 시 컷신으로 보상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년이 끝나게 되면 게임의 엔딩이 발생하게 되며 간단한 스토리와 함께 하단부의 캐릭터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용사 컴퍼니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